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토요일 날, 토요일 맞지? 요.
예, 토요일 맞아요.
네, 토요일 날 낮 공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공연 혹시 처음이다, 난생 처음이다, 이런 공연을 처음 봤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계속 봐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제가 지금부터 저희가 설명을 하나 할 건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올려보실까요? 다 같이 이렇게, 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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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희가 중간에 만두 만두라고 했지만은 이렇게 어색해하지 마시고 옆 사람들이 하나 안 하나 이렇게 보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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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해볼까요? 만두 만두 만두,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중간에 만두 만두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제가 흔들어! 라고 힘차게 중간에 외칠 거예요. 그러면 그때 그냥 한번 해볼까요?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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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흔들어로 했다가 저 혼났어요. 승현이 형한테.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네.
One, two, one, two, three,
만두 콜롬비아 딤섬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네, 여러분 바로 이 타이밍이에요. 네, 이쪽부터 해볼까요? 네, 바로 손 이렇게 하시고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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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쪽. 만두
라스베가스
흔들어! 흔들어!
Boy very very pretty 한번 더 할게요.
네, 한번 어렵지 않아요.
1, 2, 3, 라스베가스
흔들어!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번엔 어떤 곡이죠?
자, 이번에는 되게 미워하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미워! 시실리 미워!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어디 가서 할까요?
이제 할까요? 아, 진짜?
네. 좀 좁다, 그죠? 다시 오세요.
아, 좁아. 비켜. 왜?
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다정하게.
네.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나쁜 손.
<laughs> 네. 해볼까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신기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토요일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들한테 너무 좋은 추억 이렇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추억을 양분 삼아서 더 멋진 미오 프라텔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아, 예. 이제 뭐 이제 조금씩 이제 뭐 코로나에 대한 그런 조치들이 조금씩 완화가 되고 있는데, 근데 제가 듣기로 아직 극장 안에서 마스크를 쓴다고 들었어요. 근데 아쉽지만 조금 더 저희가 같이 노력해서 다 벗을 수 있는 그날까지 뭐 그때까지 화이팅 합시다. 네, 힘들더라도 조금만 같이 견뎌내요. 여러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 해요, 안 해. 네. 감사합니다.